에이비엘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불과 삼 일 전만 하더라도 좋은 소식이 들리면서 급등을 보여줬는데, 자, 그러한 급등을 이어가지 못하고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에 향후 전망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을 하는데요. 자, 오늘 제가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최근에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이 팔월 이십구일 날 자, 급등했는데요. 어, 그런데 에, 이러한 급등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어, 빠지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자, 이 이후로는 지금 현재는 이십일선까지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영역에서는, 어, 빠질 수도 있는 이제 구간인데, 자, 여러 가지 좀 많이 많은 일들이 좀 겹쳤습니다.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다시 한번, 어, 전고점 영역이기 때문에, 어, 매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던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여기서 막힐 가능성도 존재하는데, 에, 이러한 여기서 이제 그 특정 수급이 크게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였죠. 그래서 공시에도, 어, 나왔지만은, 어, 지금 그 원래 이 에이비엘바이오 사모펀드에서 상당히 많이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급등한 틈을 타서 엄청나게 매도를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주가가 좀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그, 어, 매도가 많이 나온 다음에 이 임상 관련된, 음, 공시가 나왔는데요. 사실 내용으로 보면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 그런데 이러한 소식이 나오고 사모펀드에서 대량으로 매도를 하다 보니까 어, 이거 뭔가 잘못 있어서 판 거 아니냐 이런 그 의견들이 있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종목이 예, 빠지기 시작을 했는데, 이때 이제 기업에서, 어, 이 임상과 관련된 거는, 어, 향후에 개발을 중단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핵심 파이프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효율성 측면에서 개발을 중단하겠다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어찌됐든 간에 이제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예, 출렁였는데, 예, 다소 주가의 노이즈가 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좋지 못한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수급이 굉장히 꼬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주가 상승을 할 때는 제이의 유엔, 유한양행 기대감으로 인해서, 어, 올라갔다라고, 어, 나와 있는데, 어, 일단은 그 과정에서 올라갔을 때 사모펀드의 대량 매도, 어, 그리고, 어, 임상 중단, 어, 이런 것들로 인해서 노이즈가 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계속해서, 어, 지금 긍정적으로, 어, 보는 그런 시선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이 증권가에서 이게 저평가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는 있는데, 음, 이게 이제 그 이 말이 맞기는 맞습니다. 맞기는 맞는데, 어찌됐든 그 차트상이나 됐든 수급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노이즈가 꼈기 때문에, 에, 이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지금 보면 바이오주들이 하락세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러한 것들도 복합적으로 좀 작용하고 있다. 그래서 참 운이 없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에, 지금 이십일선 근처에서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어, 여기서 만약에 이거를 지지받고 다시 한번 양봉의 흐름이 나오게 된다라면은, 어, 주가는 빠르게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예, 높다라고, 어, 판단을 합니다. 일단 바이오주 특성상 이렇게 신고가 영역을 한번 찍으면요, 한번 더 찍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많이 나타납니다. 지금 과거에도 그랬지만 이때도 고점 달성한 다음에 다음 달에 또 달성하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 이 두 달 뒤에 또, 어, 어, 여기, 여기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달이 될지 다음 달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여기까지 오는 모습이, 에, 나타날 수 있다라고 봐요. 예, 그래서 여기에 오면은 이제 물렸던 분들은 좀 대응을 하실 필요도 있고, 어, 그리고 또 그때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 그때 당시에 바이오주가 흐름이 좋다, 아, 업황이 괜찮고 수급도 좋은 게 다시 한번 나타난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기를 돌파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은, 어, 사만 팔천 원대를 넘어서 오만 원 이상으로 빠르게, 에, 올라갈 수도, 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됐든 최근에 바이오주들이, 에, 시장을 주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바이오주도 올라가는 종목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선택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에이비엘 바이오도 계속해서 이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기술 수출을 많이 한 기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 현재 지금 그 시가총액을 보게 되면은 현재 시가총액이 일조 오천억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이 현재까지 기술 수출한 이력을 보게 되면은 어, 어떻게 보면은 저평가입니다. 예, 그리고 가장 최근에 기술 이전한 것 같은 경우에는 어, 계약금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보통 기술 이전할 때 계약금을 많이 받지 못하는데 상당히 많이 받았다라는 거는 자, 그만큼 기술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을 기대를 해보는데, 제가 여지껏 에이비엘 바이오를 계속해서 추이를 지켜봤는데요. 음, 생각보다는 좀 무거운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급등이 나왔을 때는 좀 팔면서 가는 전략이 좋아 보여요. 예, 그래서, 어, 이게 급등이 나오게 되면은 바이오주 특성상 좀 더 상승 흐름, 흐름이 계속해서 유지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보통인데, 에이비엘 바이오는 그간 보게 되면은 급등하면 빠지고 급등하면 빠지고, 자, 이런 모습이 좀 자주 나타났기 때문에 특히 양봉을 공략하시는 분들은 매매하기 힘든 종목이다. 차라리 이렇게 오늘과 같이 이렇게 많이 빠지는 날 매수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그리고 급등이 나왔을 때는 파는, 예, 이런 트레이딩 매매가 적합한 그런 종목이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에이비엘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면서 꼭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